잘 빼는 SE1 제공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 있죠? 입 끝까지 나왔는데 그게 뭐였더라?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치매인가 걱정하지만 사실 이건 뇌가 보내는 정상적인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이름이나 단어가 잘 안 떠오른다고 느끼죠. 심지어 배우자 이름이나 배우 이름도 순간 기억이 끊깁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왜 이러지? 불안해지지만 사실 이건 대부분 기억력 저하가 아니라 집중력 분산에서 옵니다. 우리 뇌는 매일 수만 가지 정보를 저장합니다. 하지만 이름 단어처럼 의미보다 소리로 저장된 정보는 스트레스나 피로가 쌓이면 가장 먼저 꺼내기 어려워집니다. 즉, 이름이 안 떠오른다는 건 뇌가 잠시 과부하 상태라는 신호예요. 이건 기억이 사라진 게 아니라 검색 속도가 느려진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단순 건망증과 치매 초기 증상은 어떻게 다를까요? 단순 건망증. 이름은 생각 안 나지만 나중에 아, 그거 하며 기억이 돌아옵니다. 일상생활, 약속, 시간 감각은 유지됩니다. 치매 가능성. 기억이 전혀 돌아오지 않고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길찾기 일상 기능에 혼란이 생깁니다. 즉, 기억의 속도가 느린 건 괜찮지만 기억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위험 신호입니다. 뇌의 검색 속도를 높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뇌 자극 루틴이에요. 매일 10분 책을 소리내서 읽기, 새로운 길로 산책하기, 대화할 때 이름 불러보기, 손가락 운동 타자 글쓰기 악기 등 이 간단한 습관들이 뇌의 시냅스를 다시 활성화시킵니다. 이름이 생각 안 나는 건 나이가 든 게 아니라 뇌가 잠시 쉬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뇌는 늙지 않았습니다. 단지 잠시 멈춰 있을 뿐입니다.